안녕하세요. GX송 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진행해볼 안무는요, 리센느라는 그룹의 Love Attack 이라는 곡을 준비해봤습니다. 1절 편집해서 준비했고요. 편집된 음악에 맞춰서 하는 영상은 여기 띄워놓은 링크나 영상 마지막 부분 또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시작 부분 뒤로 돌아서 시작을 합니다. 자, 처음에 빰 소리가 들릴 거예요. 자, 그게 첫 박자고요. 그때 바로 맞춰서 1, 2 왼발로 돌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른발로 3, 4, 5 마지막에 왼손으로 머리 5, 6 and N의 오른손 7 양손을 오른쪽 왼쪽 8 5 and 5예요. 5 and 5. 다시 한번. 자, 여기까지 8 카운트 시작. 1, 2, 3, 4, 5, 6 and 7, 8. 자, 그리고 바로 왼쪽으로 1, 2, 3, 4, 5, 6, 7, 8 하고 돌아올게요. 쭉 옆으로 가서 서 있다가 손 이렇게 내리고, 그리고 6, 7, 8 돌아오시고요. 자, 왼발 쓱 돌려서 내 얼굴에, 오른손 내 얼굴에 하나, 둘, 셋, 넷. 손가락으로 아래를 가리키면서 탁탁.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왼발 빼면서 오른손이 아래, 그리고 돌려서 반대로 이렇게 또 오른손이 아래이긴 한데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요. 그래서 왼손이 이렇게 코끼리 코 만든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손가락 했죠? 그대로 딱, 그대로 갔다가 그 다음 반대쪽에 돌려서 딱 걸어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갔다가 중심이 여기 있죠? 돌아서 이쪽으로 바뀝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얼굴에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손가락질 했어요. 왼발 빼면서 그 다음 돌려서 반대로 탁 걸어주시고 바로 왼쪽에 다리 모은 다음 마지막 A 카운트에 오른쪽 쫙 빠지는 것까지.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아까 전에 자, 이쪽으로 간다 그랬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이렇게 하면 아까 전에 뒤에서 걸어 나오는 것부터 해서 3A 카운트인데요. 자, 여기까지 한번 묶어서 카운트로 다시 해볼게요. 자, 뒤로 돌아서 시작. 1, 2, 3, 4, 5, 6, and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7, 8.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So come and get it now. I am all you need. I am all you need. Yeah, get it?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A 나왔어요. 자, 오른발 그대로 툭 차면서 오른손도 위로. 자, 왼손 허리. 그렇게 툭 차고 걸어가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입니다. 마지막 오른발이 끝나죠. 그러니까 왼, 오, 왼, 오니까. 네, 다시 시작. 하나, 둘, 어깨, 그 다음 주먹. 그 다음 마지막 왼발 오면서 차, 팔짱. 그 다음에 왼손 허리 두고 오른손으로 쿵쿵, 쿵 올려주세요. 왼발 살짝 같이 쿵쿵, 쿵. 자, 카운트로 가볼게요. 자, 1, 시작. 1, 2, 3, 4, 5, 6, and 7, 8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정면으로 돌아오면서 1, 2. 자, 손을 아래 위로 1, 2. 그 다음에 오른발 앞에 3, 4. 자, 이렇게 머리로 와서 들썩. 그 다음 골반을 5, 6. 두 번 돌려주세요. 5, 6. 그 다음 왼발로 돌아오면서 7, 8. 네, 얼굴 쓱. 자, 다시 한번 1부터 시작. 1, 2, 3, 4, 5, 6, and 7, 8. 2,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약간 이제 노래가 약간 다운되는 분위기예요. 자, 아래, 오른발 뒤로 빼면서 아래에서 왼손은 그냥 아래, 오른손으로 쫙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넷에 위에 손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왼손 뒤로 오고 오른손만 내 얼굴에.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왼발 뺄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딱 오른쪽으로, 오른쪽 무릎, 오른손 내 몸에 이렇게 딱 걸쳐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자, 1, 2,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네 박자 그대로. 그 다음 5, 6, 7, 8. 살짝 앞으로 나오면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부분은 별거 없죠. 가만히 있다가 움직이는 거니까. 자, 여기까지 한번 4A 카운트 가볼게요. 1부터 시작. 1, 2, 3, 4, 5, 6, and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You need. Yeah, get it? 걸음마다 눈부신 나. Let's get it started.
모든 순간 시선을 난 피하지 않지. What you waiting for? I'm just waiting for 나를 스친 깊은 끌림 직감을 chasing.
자, 그 다음 파트입니다. 자, 여기 2A 카운트고요. 자, 오른쪽으로 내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나갈 거예요. 일단 손만 하나, 왼쪽으로 보낸다 생각하면 돼요. 하나, 둘 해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른 멤버랑 손바닥을 마주대게 돼 있어요. 자, 일단 참고하시고 1, 2, 그 다음에 중심을 바꿉니다. 자, 오른발이 들어오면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탁 내려줄게요. 다시 한번 얘는 가만히 손 대고 있는 거고요. 시작. 1, 2, 3, 4 하고 쓱 돌려서 이쪽으로 같이 쓱 돌려서 반대로 와주시고 오른손 왼손으로 탁, 탁 뒤로 젖혀줄게요. 자, 다시 1, 2 시작. 1, 2, 3, 4, 5, 6, 7, 8. 왼발 가져와서 왼손 얼굴에 이렇게 A 카운트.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8. 자, 왼발 뒤에 발 먼저 하고 손 날릴게요. 1 and 2, 3. 다시 한번 1 and 2, 3. 그 다음 4. 자세를 이제 잡는 거예요. 요거 이제 툭 치고 와서 자세를 잡으면서 손가락을 이렇게 말아주시고요. 그 다음이 challenge 바로 직전. 1, 2, 3, 4. 그 부분이거든요. 카운트 상으로는 5, 6, 7 마지막에 날려요. 8 날려주시면 됩니다. 1이 이거예요. 1이 이렇게 손가락 드는 게 아니라 앞으로. 그 다음 들고, 들고, 날리고. 네, 여기까지 하면 2A 카운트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손 뒤집는 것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2 and 2, 3, 4, 5, 6, 7, 8.
직감을 chasing. Oh so strong. 너를 느껴 너. Yeah, so strong. 다가가 이미 난 on and on. 너를 파헤쳐. 1, 2, 3, 4.
자, 다음 파트는 challenge 하는 파트죠. 자, 방금 전에 툭 날리면서 끝났는데 왼발 내려오고 오른발 앞에. 이렇게 발을 빨리 교차해주면서 왼손 한 손, 그 다음에 두 손으로. 그래서 1, 2, 3, and 4가 돼요. 자, 왼발과 같이 뻗고 앞으로 손 뻗고 머리로 옵니다. 다시 한번 여기서 시작. 1, 2, 3, and 4. 자, 그 다음 오른발 오면서 양손으로 왼쪽, 오른쪽, 가운데. 그 다음 튀어 올라서 열중샷 자세처럼 손 뒤로 오고 오른발은 앞으로 와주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날리고 1, 2, 3, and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왼쪽 무릎 오른손 머리로 이렇게 사선으로 늘어나요. 2, 2 감아서 3, 4. 자, 다시 한번 시작. 2, 2. 얘는요, 다리, 다리, 다리 시작. 1, 2, 3, 4. 오른발부터 5, 6. 끄덕끄덕 세 번 시작. 쿵쿵 따. 그 다음에 얘는 허리로 와서 오른발, 왼발. 7, 8, 7, 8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여기까지 시작. 1, 2, 3, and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5M. 오른발, 왼발. 얼굴로 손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감싸주고 1, 2, 3, and 4. 오른발 손 뒤에 따따따. 자, 정면으로 돌려요. 손을 싹 감아줍니다. 오른손이 이렇게 돌아와요. 왼손은 얼굴 옆에, 그리고 앞으로 툭 치며 나갈게요. 돌려서 치고 오른쪽으로 쿵쿵 따. 자, 오른손이 아래로 들어갔죠. 그 다음에 왼손 들어갔다가 마지막 왼손 올라오면서 쿵쿵 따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여기서 1 시작. 1, 2, 3, and 4, 5, 6, 7, 8. 자, 여기서 오른손을 머리로 왼발 빼면서 감아서 쓱 몸이 올라가요. 오른손이 아래로 내려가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오른손 머리로 감기면서 반대쪽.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허벅지, 다리를 끌고 오고, 자, 여기서 마지막에 다음 파트로 넘어가는 부분이 나오죠. 자, 새로워진 장면에 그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은 이렇게 사진 찍듯이, 자, 오른손, 왼손을 이렇게 받쳐주시고 내 얼굴에 가져오고 반대 바꿔요. 워진 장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7, 8. 자, 이렇게 되면 4A 카운트 challenge 하는 파트에서 이제 요거까지 해서 자, 쭉 가볼게요. 자, 처음에 자, 여기서 날린 다음 시작. 1, 2, 3, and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2, 3, 4. Like me, Light me 아직 눈이 부신 나를 숨김없이 보여줘. 한 번도 빛난 적 없었던 미지의 향으로 온 세상을 물들여 새로워진 장면에.
자, 다음 파트입니다. 이제 마지막 파트인데요. 자, 방금 전에 새로워진 장면 하면서 오른손이 아래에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무릎도 이제 제자리 갖다 놓고 팔은 다시 돌려서 포개입니다. 오른손이 올라가요. 그래서 1, 2, 엉덩이 3, 4, 눈을 가리듯이. 그 다음에 오른발과 오른손부터 5 and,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6, 손이 쭉 갑니다. 왼쪽 무릎과 같이 갈게요. 쿵쿵 따예요. 쿵쿵 따 시작. 쿵쿵 따. 자, 그 다음에 왼손 오른손. 왼발 내려놓으면서 왼손 오른손 반대쪽에 잡아주세요. 왼손 오른손 반대쪽에 주먹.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여기서 1, 2, 3, 4, 5 and 6, 7, 8. 자, 다시 돌려서 앞에다 갖다 놓고 오른발을 뒤로. 1, 2 나오세요. 오른발 뒤에 갖다 놨다가 오른발로 2 나오시고 그 다음에 바로 왼발 3, 4. 자, 다시 한번 여기서 1, 2, 3, 4예요. 자, 이렇게 주먹 쥐고 양쪽으로 한 번씩 한 번씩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3, 4 오른발 그대로 떨어뜨리지 말고 옆으로 엉덩이 올립니다. 5, 6. 얘 계속 들어주시는 거예요. 접고 차고 시작. 접고 차고 따따따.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따따따. 자, 여기서 다시 1, 2 시작. 1, 2, 3, 4, 5, 6, 7, 8. 자, 오른발 앞에. 자, 오른쪽으로 높이 세 번. 1, 2, 3, 4. 뒤로 돌아요. 오른손으로 4. 바로 앞에 보면서 왼손은 입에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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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O, N, O, N, O. 손도 오른쪽, 왼쪽, O, N, O. 자, 다시요. 시작. 1, 2, 3, 4, 5, 6, 7, 8. 자, 오른쪽으로 쭉 쓸어 올릴게요. 마지막에 8 카운트. 올라오고 왔다 갔다. 손도 오른손으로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이쪽 쭉 기지개 켜듯이 손바닥이 위로. 그 다음에 N에 내려올게요. N 박자에 탁 내려오시고 마지막으로 포즈 7, 8.
네, 포즈 뭐 아무렇게나 이쪽도 되고요. 잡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쓸어 올리기 시작. 4, 2, 3, 4, 5, 6, and 7, 8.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마지막 파트 4A 카운트 한번 쭉 해볼게요. 자, 처음에 다시 한번 여기부터 새로워진 장면 시작. 새로워진 장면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and 7, 8.
새로워진 장면에 눈앞은 황홀해. 내 손을 잡을 때 너와 어우러질 때 빛을 이끌어 with me, with me, 마치 chemically 우린 완벽하게 어울려.